안녕하십니까, 포유돌입니다. 이번 제품은 저희가 저번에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또 이 비싼 제품을 한 번만 또 찍기가 아쉬워서 다시 한번 재탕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예, 이 부분 예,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저번하고 다르게 이번에는 의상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바꿔봤습니다. 바꿔보고 의상뿐만 아니라 가발까지 바꿔서 어, 새로운 이미지로 어, 저희가 소개를 한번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책상에 앉혀놨었죠. 그래서 포징 자체도 어, 이 인형의 에, 몸매를 보여드리기가 상당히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빨딱 세웠습니다. 딱 세워서 어, 이제 몸매 라인이 잘 드러나게끔, 그리고 어, 일상적인 의상을 입혔을 때 과연 그 인형들이 어떤 느낌인지 그런 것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다시 한번 찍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예, 다시 이 탕, 삼 탕, 재탕 예, 해보려고 다시 가지고 나왔다는 점, 예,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기존에 저희가 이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문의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 제품에 대한 문의로 상당히 바빴는데요. 이번에도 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 제품을 다시 한번 저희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은 seamless, seamless라면은 경계선이 없다는 뜻이죠. 예, 어디에 경계선이 없냐면은 바로 헤드와 바디 연결하는 부분에 경계선 자체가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실제 사람과 같이 헤드와 바디가 연결되어 있고요. 그로 인해서 목선의 아름다움을 백 퍼센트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기존 제품에서는 가발을 단발로 했었고요. 그리고 크롭티나 반바지를 입혀서 책상에 앉혀놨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입혀서 예, 세웠습니다. 아주 바디 라인이 확실하게 보이게끔 확인할 수 있게끔 세워놨고요. 어, 몸매 또한 제대로 확인하실 수 있게 예, 제품을 어, 세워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번 주에 저희가 이 제품의 영상을 찍고 연락이 많이 왔다고 했는데 인형들 자체가 머리와 바디가 분리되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불쾌한 골짜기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런 게 상당히 큰데 이 제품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이런 제품도 있구나, 그런 부분에서 놀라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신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제품의 브랜드는 유에돌입니다. 유에돌이라고 Y U E D O L L, 예, 유에돌이죠. 유에돌이고 이 브랜드에서는 그 헤드 바디 분리형도 출시가 되지만 지금같이 seamless 제품도 예, 출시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그렇게 되면은 분리형보다 seamless 제품의 메리트가 더 있죠. 그래서 기존의 인형에서 불쾌한, 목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불쾌함을 많이 느끼셨던 분이시라면은 이번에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는 seamless 제품 유에돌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대가 사백만 원 초반대 예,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마침 저희가 또 그냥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연말 할인이라는 이벤트로 전 세계 최초로 십 퍼센트 할인, 십 퍼센트 큽니다. 예, 십 퍼센트 할인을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가의 seamless 제품을 합리적인 금액대에 예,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전 같으면은 seamless 같으면은 금액대가 기본 뭐 오백만 원, 팔백만 원, 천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상당히 그 고가에 판매가 되던 제품인데 뭐 그런 거 필요 있겠습니까? 그냥 예전 같은 경우는 seamless 제품이 상당히 고가였어요. 그리고 지금도 나오긴 나오는데 지금도 고가에 속합니다. 그래서 보통 seamless 제품을 제대로 된 걸 사려고 하면은 한 팔백만 원, 뭐 구백만 원, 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진짜 그 흔히 말해서 중고차 값이 나옵니다. 중고차도 뭐 이렇게 좀 쓸만한 중고차 있죠. 예, 그런 차값이 나오는데, 어, 저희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정말 추천해 드리고 싶은 브랜드를 발굴해서 계약을 하고 지금 한국 시장에 이런 식으로, 어, 합리적인 금액에, 예, 판매하려고 또 들고 나왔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백육십오 사이즈의 헤드와 머리가 붙어있는 seamless 제품. 네, 그게 가장 특징입니다. seamless 제품이고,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옵션, 인형 옵션이라면은 보통 그 입을 열 수 있거나 그런 턱관절이죠. 턱관절이나, 어, 아니면은 손발 강화, 손발이 이게 파손율이 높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강화를 시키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 부분만 이제 실리콘을 약간 딱딱한 실리콘을 넣어서 제조를 하는데, 그런 것들이나 그리고 그 엉덩이나 가슴 당연히 이제 부드럽게 되어 있고요. 엉덩이 부분을 또 부드럽게 처리를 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의 옵션이 대부분은 무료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제조사 인형들에게서 유료로 제공되는 옵션들보다가 더 합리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인형을 판매하고, 어, 소개를 해드리는 부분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인형의 의상, 어, 의상을 어디서 구매하냐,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요. 지금같이 이런 사이즈의 인형이라면은 쿠땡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로켓 배송으로. 예, 다음날 오죠. 그러면은 뭐 가발, 액세서리, 의상까지 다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신발까지 풀세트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인형이 지금같이 현실적인 어느 정도의 이제 몸을 가지고 있고요. 몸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키도 어느 정도 이 사이즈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보통 여성분들이 입는 옷을 인형에도 입힐 수가 있고요. 작은 인형들 같은 경우는 의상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가발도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 가발은 뭐 어디서 구매하나요? 왜냐하면은 공장에서 주는 가발이 퀄리티가 아주 막 그냥 버려야 되는 좋은 가발도 있어요. 근데 퀄리티가 상당히 이제 폐급에, 에, 인형은 좋은데 가발 퀄리티가 폐급에 속하는 가발도 많기 때문에 쿠땡에서 이, 삼만 원이면은 쓸만한 가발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또 가발하니까 또 제가 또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간혹 가시다가 그 신김머리 있죠. 머리카락을 헤드에 이제 심어놓은 타입, 실제 사람같이 그런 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 인형을 막 수백 개, 수천 개 만져본 입장에서는 추천을 드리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 머리죠. 사람 인모. 인모를 심으면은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대부분 그 제조사에서는 인모 옵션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모가 아닌 그냥 그 가짜 털, 예, 가짜 털을 머리에 박아놨는데, 어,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은 엉켜서 머리카락이 엉켜서 실제 제 구실을 못합니다. 완전 그냥 뽑아버리고 싶은 정도의 그런, 에, 상태이기 때문에 비싼 돈 주고 머리를 심을 필요가 없고요. 요즘은 가발도 잘 나오기 때문에 저희같이 어, 저가 가발, 이삼만 원짜리 가발로 다양하게 어, 헤어스타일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제품에 어, 제가 좀 디테일적인 부분, 예, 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왜냐면은 금액이 사백만 원대인데 사백만 원이면 싼 건 아니에요. 비싼 거예요. 인형으로 치면은 어, 사백만 원대인데 이게 과연 그 사백만 원의 값어치를 하는지, 예, 그런 부분도 저희가 한번, 어, 디테일하게 카메라를 들이대서, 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전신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인형의 키가 백육십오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현실감이 있는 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인형을 보실 때 사진하고 다릅니다. 실질적으로 보면은 어, 좀 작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 정도 사이즈라면은 어, 실제 같은 사이즈라고 실제로 보면은, 예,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제가 서두에서도 얘기해 드렸다시피 헤드와 바디가 자연스럽게 경계선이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인형을 자꾸 흔들어도, 어, 목이 빠지거나 하는 그런 불상사는, 예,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부드럽습니다. 예, 뭐 팔부터 해서 다리까지 전체적으로 부드럽고요. 바디 라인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예, 바디 라인이 실제 그 모델 필 그런 느낌으로 상당히 잘 나왔고, 지금은 이 제품이 그 옷을 입고 있어서 저희가 자세하게 보여드리기는 힘든데 피부 표현력이 정말 사실적입니다. 막 그냥 그 실리콘 색으로 그냥 원터치로 덮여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사실적으로 피부 표현이 되어 있고요. 뭐 이런 그 핏줄 이런 거는 뭐 기본이고 모든 인형이 다 있어요. 싸구려 인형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핏줄은 요즘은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고, 대신 피부 묘사를 얼마큼 잘 하느냐에 따라 이제 퀄리티가 좀 달라지는데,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 솔직하게 얘기해 드려갖고 제가 그 수많은 인형들을 봐왔지만은 이 브랜드만큼 피부 표현력이 좋은 제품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손 이렇게 보시면은 그 힘줄 따라서 네, 그 피부가 엠보싱이 들어가 있죠. 튀어나와 있어요. 튀어나와 있고 모든 관절은 당연히 다 실제 사람과 같이 움직이고요. 손톱 또한 네, 커스텀돼서 붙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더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거는 좀 인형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손을 돌렸을 때 지금 손목 부위에 꼬임이 없습니다. 손목 부위에 꽈배기 증상이 안 생겨요. 정말 자연스럽죠. 이렇단 얘기는 얘는 팔꿈치 쪽에 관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더라도 이 부분이 꼬임 없이 사실적인 에, 표현이 되고요. 이거는 최신 뼈대가 적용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나머지 발 같은 경우도 이런 신발을 신기고 인형을 세워놨을 때 인형 하중으로 인해서 발바닥이 파손되거나 어, 그런 것 자체도 전혀 없고요. 그런 부분이 발바닥 부분이 파손이 안 되게끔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형의 관절 같은 경우는 실제 사람과 비슷한 느낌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사람이 안 꺾이는 부분도 인형은 안 꺾입니다. 그런 부분만 어, 생각해서 움직이시면은 뼈대를 파손시키는 일은 전혀 없고요. 일반적인 주의사항, 주의사항만 지키시면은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인형은 포징을 했을 때, 지금 저희와 같이 자연스럽게 포징을 했을 때 인형의 가치가 살아나기 때문에 간혹가다 인형을 구매하시고 어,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른데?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면은 옷을 입히고 네, 포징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도 소개시켜 드렸던 심리스 YUE DOLL 백육십오 센티미터 제품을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렸고요. 아니면 다른 제품도 입고 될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도 입고 되는 대로 세팅을 해서 저희 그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저 뒤에 보이죠? 포유돌, 포유돌 점 넷입니다. 점 찍고 넷만 찍으면 돼요. 들어오셔서 본인 인증을 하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상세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상담 채널을 통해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문의를 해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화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쪽에. 물론 전화 좋습니다. 전화, 전화 좋은데, 어, 전화와, 전화가 와서 이 제품을 어디서 구매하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많은데 제가 좀 전에도 얘기 드렸다시피 포유돌 점 넷 들어가시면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한 번만 더 확인을 해 주시고 <coughs> 전화해 주시면은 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